과거에는 칠각지의 개발을 사마타 수행의 과정에서만 이해했는데 최근에는 위빠사나에서도 동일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바른 견해라 할 수 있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사실 모든 수행은 사마타 위빠사나가 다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 가지만 가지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그리고 사마타 위빠사나에 대한 이해도 사실 제대로 해야 됩니다. 결국은 대전제를 알아야 됩니다. 대전제가 무엇이냐? 불교 수행이라는 것은 괴로움의 소멸이 목적입니다. 그것을 위해 모든 가르침이 존재합니다. 그 가르침의 목적은 그거 위에 없습니다. 괴로움의 소멸을 위해 모든 가르침이 존재합니다. 모든 수행법과 수행 이론들이 괴로움의 소멸을 위해 존재합니다. 그 방법론으로 우리가 계정의 사막 있잖아요. 괴로움을 소멸시키는 방법이 계정의 사막, 덕행과 어, 삼매, 지혜, 덕행을 바탕으로 사마타와 위빠사나를 닦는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불교 수행은 이 계정의 사막, 덕행을 바탕으로 사마타 위빠사나를 닦는 게 모든 수행법입니다. 그 칠각지가 됐든 사성제가 됐든 사념처가 됐든 다 똑같습니다. 단지 접근 방식이 조금 조금 다를 뿐입니다. 칠각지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그럼 이제 어떻게, 근데 구체적인 방법론들이 있잖아요. 칠각지라고 하면 단순히 칠각지를 생각하고 사유하는 데 그치는 게 아닙니다. 수행의 방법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아나빠나사티다 하잖아요. 만약에 사실 거기에 칠각지를 닦는 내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삼매를 닦고, 그 다음에 어, 택법과 법을 분별해서 하는 것, 그 다음에 어, 정진, 바른 정진이 들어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경안이 들어가 있는 것이고, <clears throat> 아, 희열과 행복이 들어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경안이 들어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삼매가 들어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평온한 지혜가 들어가 있는 것이고. 사실은 이 칠각지에도 보면 이 계정의 어, 사막, 사마타 위빠사나가 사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것들은 아나파나사티나 이 수행법들에도 사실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닦는 것들이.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단순히 어, 칠각지라고 해서 칠각지를 막 연구한다고 닦여지는 게 아닙니다. 구체적인 수행 방법을 통해서 깨달음이라는 일곱 가지 요소들이 다 닦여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사마타가 무엇이고 위빠사나가 무엇이냐? 사마타라는 게 뭐냐면 명상 주제를 알아차려서 탐진치와 다섯 가지 장애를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명상 주제를 알아차린 다음에 예를 들면 호흡 명상을 할 땐 호흡을 알아차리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여기저기 떠돌던 마음을 멈추는 겁니다. 또, 또는 욕망이나 또는 분노나 싫어함이나 이런 잡념이나 이런 장애들을 버리고 호흡과 함께 마음을 이 자리에 멈추는 겁니다. 장애들을 놓아버리고 마음을 이 자리에 멈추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사마타적인 측면입니다. 위빠사나의 측면은 어떤 것이냐? 호흡 명상으로 얘기하자면 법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한 겁니다. 마음속에 잡념이 일어난다. 또는 썩냄이 일어난다. 싫어함이 일어난다. 지루함이 일어난다. 이럴 때 이것들을 보고 버리는 겁니다. 아, 이 생각이란 게 무상한데. 아, 욕심이라는 게 괴로움을 갖고 내 왜, 왜 잡고 있지? 몸에 대한 집착이라는 게 결국은 이것도 내 몸도 내게 아닌데 왜 집착하지? 일종의 이제 반조를 통해 놓아버리는 겁니다. 작은 깨달음이 일어나는 겁니다. 아, 집착할 바가 없었는데. 아, 이게 내게 아닌데. 괴로움이 내 뇌에 움켜쥐고 있나? 움켜쥘 필요가 없는 것은. 이렇게 되면서 작은 깨달음이 일어나면서 놓아버리게 만드는 겁니다. 이게 위빠사나적인 측면입니다. 명상 주제를 알아차려서 다섯 가지 장애를 버리고, 한편으로는 반조를 통해서 다섯 가지 장애를 버리는, 요게 사마타와 위빠사나적인 접근 방식입니다. 이게 계속 수행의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집니다. 이게 점점 점점 근데 수준이 높아지죠. 그렇지만 기본 원리는 같습니다. 이게. 당연히 칠각지의 요소들이 개발될 때 두 가지가 적절하게 돼야 됩니다. 때로는 사마타적인 부분 측면을 좀 더 강조해야 되는 때가 있는 거죠. 때로는 위빠사나적인 측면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수행을 할 때는 항상 이런 것들이 적용됩니다. 그러면서 칠각지의 이런 요소들이 모두 개발이 되는 겁니다. 개발이 되면서 나중에 점점 점점 완성이 돼 나가는 거죠. 칠각지가. 이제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